나이가 들수록 건강관리의 중요성이 더욱 커집니다. 신체의 기능이 점차 저하되면서 근육량 감소, 관절의 퇴행, 소화 능력 저하 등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올바른 생활 습관을 실천하면 이러한 변화를 늦추고 건강한 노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규칙적인 운동과 균형 잡힌 식단은 노년기 건강을 지키는 핵심 요소입니다. 운동은 신체 기능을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중장년층 이후에는 근육량이 감소하는 근감소증이 진행되기 쉬운데 이를 예방하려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빠르게 걷거나 가벼운 조깅을 하면 심폐 기능이 향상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심혈관 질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스쿼트, 계단 오르기, 탄력 밴드를 활용한 근력 운동은 근육을 유지하고 골밀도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균형 감각을 키우는 스트레칭과 요가도 낙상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무엇보다 운동은 꾸준함이 핵심이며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자신의 신체 상태에 맞게 지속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식단 조절 역시 건강한 노후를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신체의 대사율이 낮아지면서 에너지 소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과식이나 영양 불균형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단백질 섭취에 신경 써야 합니다. 근육량 유지를 위해 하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에서 일 점 이 그램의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육류, 생선, 두부, 계란, 콩류 등의 단백질 공급원을 균형 있게 섭취하면 근감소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짜고 기름진 음식은 고혈압과 심혈관 질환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나트륨과 포화지방 섭취를 줄이고 대신 신선한 채소와 견과류, 등푸른 생선과 같은 건강한 지방을 포함하는 것이 좋습니다. 흰쌀밥 대신 잡곡밥을, 정제된 밀가루보다는 통곡물을 선택하는 등의 작은 변화도 대사 건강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반대로 하지 말아야 할 습관도 있습니다. 첫째, 운동을 무리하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갑자기 고강도 운동을 하면 관절에 무리가 가고 부상의 위험이 커집니다. 체력에 맞는 운동부터 시작해 점진적으로 강도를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늦은 저녁 폭식입니다. 신진대사가 느려지는 저녁 시간대에 과식하면 체중 증가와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저녁 식사를 하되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오랫동안 같은 자세로 앉아 있는 것입니다. 장시간 앉아 있으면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 다양한 건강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소 한 시간에 한 번은 가볍게 몸을 움직이며 활동량을 유지해야 합니다. 최근 중장년층 사이에서 등산이 인기를 끌고 있지만 주의해야 할 점도 많습니다. 등산은 심폐지구력을 높이고 전신 근육을 사용하는 좋은 운동이지만 무리한 산행은 오히려 관절을 손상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경사가 심한 산을 오르내리는 과정에서 무릎 연골이 반복적으로 압박을 받으면 관절염을 악화시키거나 부상을 초래할 위험이 있습니다. 또한 체력이 충분하지 않은 상태에서 장시간 등산을 하면 탈진, 근육 경련, 심혈관 질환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등산을 할 때는 완만한 등산로를 선택하고 하산 시에는 스틱을 사용하여 무릎 부담을 줄이며 자신의 체력에 맞는 코스를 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엇보다 충분한 준비 운동과 스트레칭을 하고 무리한 산행을 피하는 것이 관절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생활화하며 활력을 되찾은 사례도 많습니다. 육십 대 후반의 한 여성은 무릎 통증과 피로감을 자주 느끼면서도 운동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쉽게 도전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동네 보건소에서 진행하는 가벼운 스트레칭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점차 몸을 움직이는데 익숙해졌고 이후 매일 아침 삼십 분씩 걷는 습관을 들였습니다. 세 개월이 지나자 몸이 가벼워지고 수면의 질이 개선되는 것을 느꼈으며 자연스럽게 가벼운 근력 운동까지 도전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친구들과 함께 요가 교실에 다니며 운동하는 즐거움을 찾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건강을 위해 억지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운동이 삶의 활력소가 되었다고 말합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해서는 일상 속 작은 실천이 중요합니다. 하루 삼십 분 이상 꾸준한 운동을 하고 단백질과 신선한 채소를 중심으로 한 균형 잡힌 식단을 유지하며 가공식품과 나트륨 섭취를 줄이는 것이 노화 속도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본인의 신체 상태를 고려하지 않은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으므로 꾸준하되 현명한 운동 방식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쳐 축적되는 것입니다. 지금부터라도 꾸준히 실천한다면 활기차고 건강한 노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마음다락에서 준비한 사연이었습니다. 더 많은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마음다락을 응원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